예, 우리 이 땀, 이 땀을 드러내인 바람에 배관이 저 안에가 들어있어요.
예.
그래서 그 철이 삭았네.
어, 저, 저기 한 번씩 세탁기도 이렇게 전에 놔놨거든요.
예.
세탁기를 할 수 있습니까?
아, 세탁 해도 돼요.
아, 예.
아, 수도꼭지 두 개 했어요? 돼야 돼요?
예, 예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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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있었거든요.
하나 더 해야 돼요? 하나 하면 될까요?
이렇게 이- 있어가지고, 하나는 세탁기하고 하나는 여기 쓰고 이렇게 했거든요.
그 세탁기 여기다 놔둬요?
예, 예, 저기, 여기, 여기.
언데? 얼 건데?
저는 여기 사용하고 썼거든요.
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두 개면 힘 없습니다.
예. 아, 그렇습니까?
예.
아, 그럼 나중에 세탁기 하더라도 요거 해야 되겠다.
예.